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IPA 교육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조혁신 분야별 핵심파악 관련한 가공산업형 계획보전 추진 프로그램 핵심에 대해서 같이 검토 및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산업형 계획보전 추진 적용 대상입니다. TPM을 도입하여 공무부문 혹은 보전부문에서 전문보전 체계 구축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보전, 개별개선, 교육훈련 등을 추진하는 전문보전 조직인 공무, 보전부서 등이 대상이 되어서 추진됩니다. 가공형 계획보전은 단독 가공 또는 배치형 가공, 산업인 자동차, 차량, 자동차 부품, 기계가공, 가전, 반도체, 목공 등의 가공형 사업장에서 적용됩니다. 참고로 이 반도체는 좀 생산 라인인 경우에는 특별하게 반도체만의 그 추진 방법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 라인인 경우는 반도체 공정에 맞는 설계를 해서 추진해야 됩니다. 그 다음 설비 유형별 부품, 설비 유형별 부품별 파레토 그림 활용, 모델 활동 선정 개념입니다. 지금 이 가로 부분으로는 공통 요소 부품, 이 세로 부분으로는 설비 유형별로 해서 지금 이거 고장 건수를 대상으로 이 안에 고장 건수 데이터 집계가 들어가는 겁니다. 집계를 해서 이 도수를 기준으로 그림을 그리면 이와 같이 됩니다. 이 파레토 그림입니다. 또 B형에 대해서 파레토 그림, D형까지 파레토 그림이 그려지고, 또 공통 요소 부품 기준으로도 고장이 많이 나는 부분을 파레토 그림을 그리면 이와 같이 됩니다. 따라서 이 파레토 그림이 두 개가 교차로 그려집니다. 이것을 교차 파레토 그림이라고 합니다.
교차 파레토 그림을 그려가지고 주 개선 대상은 고장이 가장 많이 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여기서도 뭐 가장 많이 나는 부분은 주로 이 부분인데, 주로 고장이 가장 많이 나는 부품은 위에 이 부분들입니다. 이 부분들 대상으로 개선이 되도록 하는 것이 부품 모델 활동이고, 주로 이런 부분 위주로 개선을 주로 추진하는 것을 설비 모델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선을 할 때 고장이 많이 나는 문제되는 설비를 찾아가지고 개선을 하도록 하는 이 방법이 바로 교차 파레토 그림에 의한 모델 활동 대상 선정입니다. 그 다음에 계획보전 모델 활동 선택 기준입니다. 이 설비와 부품으로 구분해 놓고 볼 때 설비 대수를 기준으로 해서 설비 대수가 많다 하면 부품 모델이고, 설비 대수가 적다 하면 이거 설비 모델입니다. 강제 열화가 크다 하면 설비 모델이고, 강제 열화가 적다 하면 이게 부품 모델입니다. 보전 인원이 많다고 하면 설비 모델이고, 보전 인원이 적으면 부품 모델입니다. 보전 기능이 높다고 하면 부품 모델이고, 보전 기능이 낮다고 하면 설비 모델입니다. 자주보전 수준이 높다고 하면 부품 모델이고, 자주보전 수준이 낮다고 하면 설비 모델로 해서 진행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설비 모델로 할지 또 중점 부품 모델로 개선을 할지 정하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가공산업형 계획보전 스텝 개념입니다. 이 계획보전 중에서 중점 부품 모델인 경우와 계획보전 중에서 설비 모델인 경우로 나누어서 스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가공산업인 경우에. 중점 부품 모델인 경우에는 먼저 1스텝이 중점 부품 선정, 그 다음에 현상 보전 방법 개선을 하고, 그 다음에 보전 기준 작성을 한 다음에 수명 연장 약점 대책을 꾀하고, 점검 진단 효율화를 꾀하고, 설비 종합 진단을 하고, 그 다음에 설비 극한 사용을 하는 이런 단계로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계획보전 설비 모델인 경우에는 1스텝의 기본 조건과 현상의 차이 분석, 그 다음에 2스텝은 기본 조건과 현상의 차이 대책, 3스텝은 기본 조건 기준 작성, 4스텝은 수명 연장, 5스텝은 점검 정비 효율화, 6스텝은 설비 종합 진단, 7스텝은 설비 극한 사용으로 해서 추진됩니다.
그 다음에 설비 모델 계획 보전 7스텝의 내용을 다시 요약해서 나타내면, 이제 국면이 이제 phase 1, phase 2, phase 3, phase 4로 해서 고장 간격 산포 감소부터 고유수명 연장, 정기적 열화복원, 수명 예지로 해서 고장이 제로화 되도록 하기 위한 4 phase입니다. 여기에 맞추어서 설계해야 되는데, 예방보전 시스템 정비가 되도록 제1스텝인 기본조건과 현상의 차이 분석, 제2스텝은 기본조건과 현상의 차이 대책, 3스텝은 기본조건 기준 작성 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그 개량보전 추진과 개량보전 추진을 하기 위해서는 이 4스텝인 수명 연장을 합니다. 예지보전 추진을 하기 위해서는 제5스텝인 점검정비 효율화, 그 다음에 품질보전 체제 확립도를 하기 위해서 제6스텝인 설비 종합진단을 하고, 제7스텝 시스템 확립을 하기 위해서 그 설비 극한 사용을 제7스텝을 해서 추진합니다. 참고로 왼쪽에 있는 이 항목들은 전문보전 시스템의 보전 방식의 업무 구분입니다. 예방보전, 개량보전, 예지보전, 품질보전과 계획보전 시스템으로 해서 볼 수 있는 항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각 스텝 명칭에 나오는 이 부분은 계획보전 7스텝의 설비 모델입니다. 한편 부품 모델, 즉 중점 부품 모델 계획보전 7스텝입니다. 고장 제로와 4 phase에 맞추어서 보전 방식은 예방보전 시스템 정비, 개량보전, 예지보전, 품질보전, 계획보전 시스템 확립까지로 했을 때, 예방보전 시스템 정비를 하기 위해서 부품 모델은 1스텝이 중점 부품 선정, 2스텝이 현상 보전 방법 개선, 3스텝은 보전 기준 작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개량 보전 실시 관련해서는 4스텝인데 수명 연장 약전 대책, 그 다음에 예지 보전 실시 관점에서는 점검 진단 효율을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6스텝은 설비 종합 진단, 7스텝은 설비 극한 사용으로 해서 진행됩니다. 그 다음 설비 안정가동 확보 보전 추진 방향입니다. 이 종래부터 정기보전 및 예지보전 활동에 의한 고장 감축 보전 활동을 해왔으나 체계적 보전 코스트 감축 및 안정조업 기반 조성을 위해서 예방보전 체계를 확보해야 하도록 합니다.
이 가동 정지 제로화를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활동인 설비 개선 활동과 설비 유지 활동이 필요합니다. 설비 개선 활동에는 보전 예방인 Maintenance Prevention MP와 설비 개선인 개량 보전인 Corrective Maintenance CM과 이 두 가지 활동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유지 활동은 예방 보전인 Preventive Maintenance PM, 구체적으로는 시간 기준 보전인 TBM, 즉 Time Based Maintenance, 상태 기준 보전인 Condition Based Maintenance인 CBM, 일상 보전인 자주 보전 활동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사후 보전, 즉 고장이 나고 난 뒤에 하는 보전인 Breakdown Maintenance는 계획 사후 보전, 즉 Planned BM과 돌발 사후 고장 수리인 Emergency BM으로 해서 진행이 되는데, 특히 이 중에서 파란 영역은 계획 보전 주 영역입니다. 주 활동 대상 영역입니다. 그리고 가동 정지 제로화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화살표 쪽으로 진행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계획 자주 보전에 의한 예방 보전 체제 구축인데, 사후 보전보다는 예방 보전으로, 또 예방 보전보다는 더 수준 높여가지고 설비 개선이 되도록 하는 이런 쪽으로 추진돼야 가동 정비 제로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계획 보전 체제 확립 및 시행의 두 가지 측면입니다. 계획 보전 활동은 인풋 절감과 아웃풋 향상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문 보전 활동으로서 계획 보전 구성 요소에 대해 고장 제로화 4phase에 따른 스텝 설계를 하여 현장 개선과 시스템 구축을 통한 보전 수준 level up화를 꾀합니다. 계획 보전은 보전 효율화 활동이 있는데, 보전 주기 설정, TBM 체계 구축, 즉 Time Based Maintenance 체계 구축, 즉 정기 보전 체제 구축입니다. 보전 표준화, 보전 정보 체계, 윤활 관리, 정도 관리, 스페어파트 관리, 예산 관리, 그 다음에 신뢰성 중심 보전 RCM, Reliability Centered Maintenance, 그 다음에 위험 기반 검사, Risk Based Inspection, 그 다음에 IDMS라 해가지고 Information Data Management System 활동 등을 통해서 인풋가 저감되도록 합니다. 시스템 효율화를 해가지고 인풋가 저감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세로축으로 늘어오는 부분은 설비 가동성 향상 활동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MTBF는 향상시키고 MTTR은 단축시키면 됩니다. Mean Time Between Failure, 고장간 평균 시간, 그 다음에 Mean Time to Repair, 평균 수리 복구 시간, 되는데, 이 가동성 향상을 위해서는 네 가지 활동이 있습니다. 자지보전 지도 지원 활동과 개량 보전 활동, 예지 보전 활동, 3연 3적 계획 보전 활동이 있습니다. 3연은 현장 현물 현실이고 3적은 즉시 적응 즉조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웃풋 향상이 되도록 합니다. 이 세로로 늘어오는 활동은 낭비 제로에, 고장 제로에, 불량 제로에, 재해 제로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이 활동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인풋은 줄이고 아웃풋은 향상시켜 가지고 계획보전 체제 확립 및 시행이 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계획보전의 두 가지 측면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업무 흐름별 전문보전 활동 구조입니다. 전문보전은 생산계획에 의해서 보전 목표가 나오고, 보전 목표가 나온 다음에 중점 설비와 중점 개소가 선정되어 가지고 관리가 되도록 하고, 또 그 시행을 위해서 보전 표준이 설정이 되어야 됩니다. 수리 표준, 검사 표준, 정비 표준이 나오도록 하고, 그 다음에 보전 계획에 의해서 보전 실시가 됩니다. 보전 실시는 수리, 검사, 정비 등의 업무로 되는데, 돌발 고장인 경우에는 고장 분석을 통해서 수리가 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보전 실시 결과는 기록을 하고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효과를 파악한 후에 이 차기 어떤 개량 보전이라든지 예지 보전이라든지 보전 예방에 반영할 필요가 있는 것은 이 반영이 되도록 해서 이 반영된 결과가 또 위로 피드백이 돼 가지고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이런 활동이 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계획보전, 이 전문보전 활동을 진행하면서 관련되는 활동으로는 공구관리, 이 보전을 하는 데 있어서는 툴, 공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구관리, 그 다음 윤활관리. 윤활관리는 설비에 있어서 윤활은 사람에 있어서 피와 같습니다. 그래서 윤활관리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 정도관리, 모든 그 마모 트러블 발생의 악의 축이 진동입니다. 진동이 안 생기도록 하기 위해서는 정도관리를 잘 돼야 됩니다. 그 다음 예비품 관리, 이는 스페어파트 관리입니다. 설비는 각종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부품에 대한 관리가 스페어파트 관리, 예비품 관리입니다. 보존비 관리 등이 관계됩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잘 파악하고 있는 것은 보존 업무 파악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전문보전, 계획보전 활동 구성 요소입니다. 계획보전을 진행하기 위해서 도식화시키면 그런 것 같습니다. 밑에 있는 부분이 이제 이 베어링입니다. 위에 있는 노란 부분은 이 축입니다. 좌우로 있는 거는 윤활유입니다. 그래서 윤활유가 적절히 가해지면서 축이 베어링에 얹혀가지고 연속적으로 마모 없이 잘 돌아가도록 하는 이 도식 그림인데, TPM 측면에서는 밑에 있는 이 부분이 바탕 활동입니다. 바탕이 튼튼해야 됩니다. 이는 전문보전 부문의 계획보전 추진체계 구축 활동에 해당되는데, TPM 체계 구축, 즉 최적 보전 주기에 의한 정기보전이 되도록, CBM Condition Based Maintenance 체제 구축은 설비 진단 기술에 의해서 예지 보전이 되도록 하는 것이 바탕이 되도록 하는 겁니다. 전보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TBM과 CBM입니다. 이 튼튼한 바탕 하에 또 체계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분야별 활동인 분임조 활동의 스텝 활동, 3년 3지역 계획보전 스텝 활동, 그 다음에 가동성 향상 활동인 개량 보전과 예지 보전, 이 우측에 있는 이 부분은 설비 가동성 향상에 관계되는 활동들입니다. 그 왼쪽에 있는 부분은 인풋 저감에 해당되는 활동인데, 효율화 기본 활동은 보전 표준, 보전 기록, 정보전산화, 설비 등급 관리, 보전 계획 관리 이런 것들이 해당됩니다. 효율화 관련 활동은 예비품 관리, 보전 예산 관리, 공구 관리, 정도 관리, 윤활 관리, 유틸리티 관리 등이 해당됩니다. 이와 같이 각 분야별 활동들을 원활히 잘 진행시켜서 인풋는 저감시키고 아웃풋은 향상시켜서 설비 가동성을 올리고 고장제로, 불량제로, 재해제로화를 하자 하는 것이 바로 계획보전의 구성요소에 대한 모습입니다. 예, 이어서 MIPA 제조혁신 실무 온라인 교육 교재정보 관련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교재로 해서 가공산업형 계획보전 추진 프로그램 핵심으로 해서 된 교재고, 편제자는 주 ATPM 컨설팅 대표인 권오운 공학박사, 기술사, 지도사 제가 직접 했고, 발행처는 주 ATPM 컨설팅으로서 국가에 정식으로 등록된 출판사명입니다. 발행일은 2018년 10월 1일로 했고, 국제표준 도서번호 International Standard Book Number는 이와 같은데 국립중앙도서관에 등록된 번호입니다. 따라서 본서는 저작권 보호를 받으며 대외 재배포는 엄격 금지됩니다. 단, 이 온라인 교육을 받는 회원에 한해서는 이 교재가 메일로 사전에 제공되고 사내에서 직접 활용하기 위해서 수정해서 쓰는 것은 가능합니다.
예, 지금까지 학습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